우리 민족의 영혼이 깃든 산, 백두산. 이 위대한 산에서 시작된 한 줄기의 영롱한 기운이 있습니다. 바로 백두대간. 백두산의 백두와 큰 줄기를 뜻하는 대간이 합쳐진 산줄기죠. 무려 1400km에 달하는 이 거대한 산줄기는 백두산에서 시작해 금강산, 설악산을 거쳐 우리나라 남도의 지리산까지 이어집니다. 백두대간은 단순히 산의 줄기가 아닙니다. 산은 스스로 물을 가른다는 산자분수령의 원리처럼 이 산줄기를 중심으로 한반도의 모든 강과 하천이 동과 서로 나뉘어 흐릅니다. 고조선 시대부터 백두산은 우리 민족의 뿌리이자 성지로 여겨졌죠. 백두대간은 단순한 산줄기를 넘어 우리 민족의 역사와 문화가 담긴 거대한 영혼이자 생명선인 셈이죠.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땅, 그 땅의 근간을 이루는 백두대간의 위대함을 기억하세요.